앞바람인데.
오늘 갑니까?
글쎄, 갈 수 있을까요?
아, 살짝 들어온데 캐리로 벙커 넘겨야 돼. 아,
못 넘겼다. 못 넘겼을 것 같다.
악마의 속삭임에 넘어왔군. <laughs> 자, 우식이 출발.
불타는 피닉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가볍게 스트레칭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.
아, 원호 가네요.
벙커를 조심하세요.
아, 열렸다. 아, 페어웨이.
아, good shot.
<laughs> 야, 삑사리라도 살아. 페어웨이야.
Fairway.
아, 힘들구나. 내가 저기서 봤거든, 어디서 하는 걸. 오늘 하더라고, 다. 그래서 뭐 되는 줄 알았지.
쭈쭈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에이, 앞바람, 앞바람, 형님, 오늘은.
Ready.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아, 드로우가 걸리면은 이렇게 보자.
첫 티샷을.
이렇게 하면 올려야 되나? 이렇게 할까? 아, 열렸다.
Good shot.
열렸어, 열렸어. 페어웨이. 이거 뭐야, 150밖에 안 나왔어. 아, 이거 엉망인데. 저 실망하는 표정.
<laughs> 몸짓이. <laughs>
아,
쭈쭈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난감하네. 요걸 떨어뜨려가지고 오르막 퍼팅을 바람까지 부네. 70m다.
야.
왜 화면이 거꾸로 가?
불타는 피닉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
아무도 이거를 못했네. 에이. 기대를 했건만.
이거 들어가면 이글이지. 샷.
이게 딱 떨어지는 소리가 똑똑똑 이렇게 하네. 와, 안 보여. 자, 들어가면 이글.
기타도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4m입니다.
뭐 쉽네 뭐. 들어가면 들어가겠네.
나이스 아웃이에요.
어우, 좋아. 어우, 좀 길다. 조금 길다. 조금. 조금 길다.
쭈쭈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이게 안 보인다니까, 손이. 라이가 안 보여.
아하, 선 없이.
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.
야, 이거 나 참 이런 건 애매하던데. 오, 나쁘지 않아. 이야.
나이스 버디!
야, 대단하다.
뭐 이 정도. 가볍게, 가볍게 이 정도.
기타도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아, 나 투어 모드에 맞나봐. 아, 난 내 적성을 몰랐네 이때까지.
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.
이거 버디하면 가져가는 거 아니야? 나이스. 아야, 까비.
야,
거리 딱 맞았는데.
나이스 파예요.
이거 아무리
수고하셨습니다.
불타는 피닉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아, 좋은 자리네. 저기 나오네, 길이.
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아까 나도 나왔나?
상금 받나? 어떻게 되나? 상금 드려야 되는 거야?
뭐 버디?
상금. 응.
잔돈이 없어. 이따 하자 할게. 아, 소심하네. 어?
나이스 파.
아,
자,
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.
소심하네.
아이고.